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이 좋아서 밝게 웃을 수 있는 날이에요. 어려운 일이 없는 거예요. 기분 좋은 만큼 일도 잘 풀리고 있어요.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열정적으로 임하고 있어요. 금전운은 커다란 호재는 없지만 주변에 있는 자원을 조합하여 당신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과 계획에 따라 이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두 분의 애정과 믿음은 이미 정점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어떤 점이든 장점으로 받아들여 사랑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따라서 가식적인 모습을 보일 필요가 없으며 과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어려움 없이 원활한 하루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에서 당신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고 관계도 원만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금전운은 뜻대로 잘 진행되는 일이 많아 경제적인 면에서도 좋은 운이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한 일에 대한 기대가 커질 수 있으나 실제 노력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서로 기분 좋게 지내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기대하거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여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여러 일로 지친 마음을 회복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과의 지원 덕분에 문제들을 해결하고 그 과정에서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투자로 인한 수익에 흥분을 느끼는 동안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너무 성급하게 투자를 확대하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감정을 잘 조절하고 괜찮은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이 함께할 때 운이 따르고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만약 마찰이 있어 연락을 하지 않고 있다면 먼저 전화를 걸어보세요. 자신의 행동이 자존심과 무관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에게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여요. 이 변화는 특정한 것보다는 삶의 여러 영역에 걸쳐 일어날 것으로 예상돼요.
당신의 활력과 정신력이 주변에서 인정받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과도한 투자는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죠. 상황을 지켜보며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이 당신에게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는 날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얼른 전화를 걸어보세요. 상대방은 분명 놀랄 것입니다. 사랑은 작은 일상 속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몸과 마음이 지쳐 있다면 새로운 전환을 고려해보세요. 너무 오랫동안 고집하거나 갇혀 있었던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세요. 일이 잘 풀리지 않아 좌절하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지만 가족과의 협의를 통해 상황을 잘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출을 줄이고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날이겠네요. 망설이지 말고 전화를 걸어보세요. 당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신체와 마음이 가벼운 편이지만 과로로 인한 건강 이상에 주의해야 합니다. 주변의 인정을 얻기에 좋은 날이니 맡은 일을 미루지 말고 확실하게 처리하세요. 금전운은 재물의 흐름이 당신에게 유리한 날이에요. 행운이 함께하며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어요. 생각하던 매매나 투자가 유리하게 성사될 가능성이 높으니 노력해보세요. 애정운은 사랑을 만들어가는 방식이 너무 틀에 박힌 것은 아닌지 한번 고민해보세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길을 걷는 것은 잘못된 방법은 아니지만 가끔은 자신만의 새로운 방식을 찾아보는 것도 좋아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들이 자연스럽게 잘 풀리는 날입니다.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면 스트레스와 답답함이 줄어들며 세상을 더 밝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노력에 비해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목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여러 소득의 기회가 있고 발생할 손실도 곧 보상될 가능성이 있어요.
원하던 물건을 샀거나 매매하는 것에도 좋은 날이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만약 상대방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한다면 그 어떤 때보다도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항상 보이는 것만이 그 모든 것인 줄 알지 말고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운 일이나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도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며 웃을 수 있는 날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은 날이에요. 도전적인 일에도 호재를 만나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의 의견에 휩쓸리지 말고 자신의 소신과 경험을 바탕으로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으로부터의 실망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이 있는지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자세를 갖는다면 서로에 대한 신뢰가 더 깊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갈등을 피하기 위해 현명한 조치가 필요해요. 감정을 숨기고 상대방과 조화롭게 지내는 게 중요하겠네요. 마음이 상할지라도 감정을 너무 드러내지 않는 게 좋아요. 서로를 이해하고 예의를 지키는 게 중요하죠. 금전운은 재물이 당신에게로 흘러들어오는 좋은 날입니다. 과감한 투자나 도박도 생각해볼 만한 시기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적극 활용하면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별것 아닌 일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외부의 잡음에 휩쓸리지 않고 서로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상대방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원하는 만큼 당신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의 하루일지라도 중요한 일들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거예요. 피로나 스트레스 등으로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하나씩 해결해가는 자세를 갖고 나아가세요. 금전운은 오랫동안 한 분야에 집중한 사람들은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산 투자가 수익을 높일 수 있고 고정된 방식에만 고수하기보다는 변화를 위해 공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작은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감정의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일에 간섭하는 일이 잦아지면 상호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의 진행이 원활하고 이동 운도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면서 유익한 경험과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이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면 이익이 되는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권유와는 별개로 자신의 판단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투자나 매매를 하기에 좋은 날이니 자신의 결정을 신뢰하세요. 애정운은 사랑에 대한 환상과 비교는 현실적인 관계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불필요한 기대와 외모 중심의 탐색보다는 내면을 중요시하고 노력해야 해요. 이상형을 유연하게 바꾸고 주변을 둘러보며 사랑의 기회를 열어보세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선한 행동으로 인해 운이 돌아오는 날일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돕는 마음이 당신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재정적으로 안정된 날입니다. 주 업무 외에도 투자나 부수입을 고려할 수 있어요. 주식이나 투자에도 적합하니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로또 번호 선택에도 좋은 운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연인의 단점을 알지만 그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장점을 생각해요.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이벤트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사랑은 때로는 지치게 할 수 있고 상대방의 단점만을 볼 때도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